이번 시간에는 우리 전원 및 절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원 및 절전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전기를 절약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이제 사용하지 않을 때 자동으로 모니터를 끄고 주변 장치들의 전원을 차단하도록 그렇게 이제 설정하는 것이 우리 전원 및 절전이요. 그래서 이 전원 및 절전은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서, 전기를 절약하기 위해서 컴퓨터의 화면을 끄거나 아니면 절전 모드로 전환되는 그 시간을 우리가 지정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. 그때 이제 화면을 언제 꺼지게 할 건지, 언제 절전 모드로 전환되도록 할 건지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우리 설정의 시스템에 들어와서 전원 및 절전이라는 거 얘를 이제 선택하게 되면 화면을 이제 언제 끌래, 절전 모드로 언제 들어가게 할 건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제 거는 지금 둘 다 안함, 안함 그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시간 같은 것들 우리가 이제 찍어서 언제 이제 화면이 꺼지게 할 건지 아니면 절전 모드는 언제 절전 모드로 전환이 되게 할 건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시간으로 우리가 지정을 해줄 수 있는 것이 전원 및 절전이요. 그래서 화면이 됐든 절전 모드가 됐든 이곳에서 뭘 할 수 있다? 우리가 시간을 지정해 줄 수 있더라. 시간을 지정해 놓고 그 시간 동안 이제 컴퓨터를 안 썼을 때, 사용하지 않았을 때 화면이 꺼지게 하거나 아니면은 절전 모드로 전환이 되게 그렇게 우리가 설정하는 곳이다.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때 아까 봤듯이 우리 설정의 시스템에 전원 및 절전 거기서도 우리가 할 수 있지만 또 다른 방법이 우리 시작 버튼 눌러주고요. 윈도우 시스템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제어판이라고 있어요. 이 제어판에 들어가게 되면 전원 옵션이라고 있습니다. 이 전원 옵션 창에 보게 되면 기본 전원 관리 옵션이라고 있는데 이곳에 설정 편집을 클릭해서 그곳에서도 이제 우리가 시간을 지정해 줄 수 있더라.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.